프리드리히 헤겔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티빙겐 대학의 신학과에 들어갔다가 철학적으로 어 이제 사고를 전환시키면서 성경을 가지고 어 역사를 이해하는 듯한데, 그러나 내용상으로는요, 어, 이제 잘못되고 어 성경과 한참 거리가 떨어지고 심지어는 왜곡하는 그런 결과를 낳았습니다. 어, 이분의 그 하나님에 대한 설명은 소위 그 절대정신이라고 하는데, 절대정신, 그 절대정신이라는 게 아주 모호해요. 이분이 그 말하는데 모호하고, 절대정신은 세계의 제일 원인도 아니라고 하고, 또 그렇다고 자기가 또 모든 것을 만들어낸 이제 외화의 주인공이라고도 하고 모호합니다. 또 외화라는 것은요, 이 절대정신, 헤겔이 말하는 소위 그 신이에요. 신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데, 성경의 하나님을 자기 말로 바꿔가지고 이제 신이라고 해서 절대정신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역사 전개의 원리를 어, 거기서 이제 찾아서 말해 나가는 겁니다. 근데 이 절대정신은요, <clears throat> 이 자기 스스로 의식이 안 돼, 처음에 안 돼가지고 어, 자기 인식이 없는 상태에서 있다가 있다가 이 자기 내부의 원리에 의하여 자기를 밖으로 내쳐가지고 내쳐가지고 어, 이제 그 외화라고 합니다. 그걸 밖으로 내, 내, 내놨다. 그래, 외화인데 그 외화를 통하여 자기 인식을 시작한다는 묘한 말을 합니다. 우리 창조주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처음과 나중이시고 알파 오메가이시며 참으로 완전 거룩하시고 절대 타자이신 분인데, 헤겔이 이렇게 모호한 어, 말을 하는데, 헤겔은요, 이 아리스토텔레스의 부동의 원동자라는 그 시, 아리스토텔레스의 신개념이 있는데, 그 신이 이제 그 지성의 지성, 사유하는 것을 생각하는 지성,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를 생각하는 어떤 그 지성이라는 거예요. 뭐 이게 이제 아리스토텔레스의 그 신개념 안에 있는 건데, 이걸 헤겔이 이제 가져왔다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헤겔은요, 어, 신플라톤주의도 참고하고 여러 가지 뭐 야곱 베메도 참고하고 다 하지만은 아리스토텔레스에서 그 신개념을 예, 주로 이제 이어받았다고 그렇게 이제 평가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절대정신, 헤겔의 신은요, 이건 뭐 참 모호해요. 자기 자신이 인식을 못해, 자기를. 인식을 못하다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외화 밖으로 어, 자기를 <laughs> 내던진다고나 할까요? <laughs> 그렇게 해서 자연도 만들고 인간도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거기서 인식을 얻어간다는 그 묘한 얘기를 합니다. 예, 신은 어떤 외부 대상 인식이 아닌 자기 자신을 순수하게 사유한다. 그 자기의 사유 속에서 이제 자기를 완성해 나간다라는 아리스토텔레스적 개념을 가지고요. 이걸 발전시켜서 절대정신은 처음에는 자기 자신을 온전히 알지 못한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묘한 겁니다. 자기 자신을 모르는데요. 어떻게 신이, 신적 존재가 자기 자신을 알질 못한단 말입니까? 인식을 못해. 말이 안 돼. 아리스토텔레스에서 빌려온 개념이고 신플라톤주의를 참고하고 다 그런 뭐 야곱 뱀도 하고 했지만 이건 모호한 거예요. 이건 성경하고 너무 어긋나고 어 이제 우리가 신학도의 입장에서 볼 때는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세계, 이 세계 자연입니다. 이 자연이란 말 안에 모든 게 다 포함돼. 예, 이 자, 세계, 이 즉 자연과 그 안에 있는 인간 정신이 다 이 역사 속으로 이제 외부, 외부화, 외화된 것인데, 그런 외화의 과정에서 자기를 인식해 나간다는 것이 아리스토텔레스의 그 절대정신이라는 신개념입니다. 그 외화의 과정을 거울 삼아서 자기를 인식한다는 거예요. 아, 그런 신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절대정신을 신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아니라고 하기도 그렇고 말이죠. 애매해. 이 혼자 독백한 거죠 뭐. 그런데 그냥 철학 세계에서는 별난 걸로 알고 말이죠. 예, 그래서 외화, 즉 밖으로 자연, 인간 정신, 이것들이 다 이제 절대정신의 외화인데, 그 외화에 에서 이제 그 외화가 운동을 하는 거예요. 변증법적으로 정반합으로 다 이제 운동하면서 역사 전개시켜 나가는데, 그 마지막이, 마지막이 이제 절대지라고 합니다. 역사의 마지막이 절대지인데, 그 절대지의 경지에서는 <laughs> 그 절대정신이 자기를 다 알아차려가지고 자기 인식이 완성된 거야. 그래서 마지막에는 나는 나다라는 자기 동일성 선언을 한다는 거예요. <laughs> 참 이상합니다. 일반 사람들이 볼 때는 뭐 그런 거 하고 공부하겠지만 신학도의 입장에서 볼 때는요, 우스운 얘기예요. 그래가지고 멍청하게, <laughs> 멍청하다고 하면 좀 그렇지만 자기 인식을 못하는 즉자 상태, 즉 즉자라는 것은요, 존재가 있긴 있는데 자기 의식을 못하는 상태, 그냥 멍하게 있는 상태가 즉자예요. 그러니까 절대정신이 즉자로 있다가, 즉자로 있다가 내부의 필연적인 어떤 그 원인에 의해서 밖으로 자기를 내쳐, 그래서 자연인이 되고 인간 정신이 돼. 그 과정에서 드디어 인식을 시작한다는 겁니다. 자기 인식. 그래서 점점 점점 역사 발전할수록 자기 인식이 온전하게 됐다가 마지막에 완성 단계 가면 그게 절대지인데, <laughs> 절대지인데 그때 절대 정신이 이제 나는 나다 이렇게 선언을 하는 경지가 온답니다. 참 이상하죠. 알 수 없죠. 예, 그래서 칼 바르트 같은 경우는요, 좀 이제 칼 바르트 신학은 제가 항상 삼십 퍼센트만 취하자, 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어, 거기에 뭐 구원론, 그리스도론, 계시론에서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든 그 사람 이제 참 큰 비중을 차지하는 사람이죠. 예. 이 바르트는요, 음, 계시는 이성의 결과물이 아니야 라고 이제 이, 이 헤겔을 비판합니다. 계시는 하나님이 위에서 아래로 주시는 사건이지 인간의 이성, 즉 정신을 발전시켜 가지고 말이야 스스로 완성해 나가는 그런 거 아니야. 예, 그러면서 이 철학이 신학을 어, 이제 가져다가 그 위에 군림하고 하는 거에 대해서 헤겔은 비판을 합니다. 그리고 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 같은 것도요, 이 헤겔은 뭐 어떤 세계사의 한 중요한 단계 이 정도로 해석을 해. 그렇기 때문에 칼 바르트는 이 점도 엄혹하게 비판을 하면서 하나님은 헤겔의 사유체계 속에 들어가시는 분이 아니야. 헤겔의 철학에는 죄도 없고 심판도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도 없어. 예, 그리고 헤겔은 세계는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나타낸 모습이라고 한 거에 대해서 칼 바르트는요, 그걸 범신론이라고 책망을 합니다. 헤겔은 이 세계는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나타낸 모습, 그, 그에겐 하나님이 절대정신이죠. 절대정신이 자기를 외화시켜서 자기를 이제 밖으로 내쳐서 이제 그, 그게 자기, 자기 자신인데, 예, 이것이 이제 세계와 신을 동일시하는 일종의 범신론이라고 칼바르트가 비판을 합니다. 예, 이제 하나님과 세계를 동일시한다. 이게 범신론이다. 어, 이제 하나님과 세계를 동일한 것으로 보고 이 정신의 발전으로 어, 이 역사를 이해하는 건 일종의 이제 예, 칼바르트는 이성의 교만이다. 이성의 교만이다. 이렇게 비판을 하고, 하나님이 역사 속에서 자기를 완성해 나간다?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뭐야, 하나님은 온 만물을 창조하시고 절대 주권하에서 역사를 다 전개시켜 나가시는데 한, 뭐가 하나님이 부족한 점이 있어가지고 하나님이 역사 속에서 자기를 완성해 나간다니 말이 안 돼! 라고 이제 예, 바르트 헤겔을 비판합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타자, 세계와 섞일 수가 없는 거야. 이 칼 바르트의 신학의 공헌이라면요, 범신론이나 인본주의를 깨부순 그런 공로가 있습니다. 예, 그건 있어요. 예, 이제 다 인간과 자연과 이 하나님을 섞어가지고 말이죠. 섞어가지고 어떻게 짬뽕 만들려고 하는 거에 대해서 칼 바르트는 아니야. 하나님은 완전한 절대 타자이시고 세계와 동일 어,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는 거야. 완전 절대 타자예요. 세계를 다 주장하시고 어, 다 섭리하시고 하시지만 하나님은 이 세계를 초월해 계신 절대 타자이시지 이 세계와 섞여가지고 어? 뭐 정신이라느니 뭐 자연과 인간의 뭐 동일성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말이죠. 예, 이 섞어버리는 거, 이거에 대해서 어, 칼바르트는 엄하게 예, 책망을 하는데 예, 이 점에서는 칼바르트에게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하나님은 절대 타자이세요. 무슨 변증법적으로 자기를 뭐 전개해 나가다가 나중에 가서 끝에 가서 뭐 자기를 다 알아내게 된다는 둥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이 칼바르트는요, 이 변증법이니 뭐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와 교회를 이제 또 그리고 역사를 절대 정신이 외화한 것이고 어떤 사건의 단계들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요, 계시의 파괴라고 책망을 했습니다. 이건 계시의 파괴야. 계시는 이제 전적으로 위에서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사건이지 인간 정신, 즉 이성이 발전시켜가지고 말이야 스스로 뭘 깨달아가고 하는 게 아니야. 이 만물은 하나님의 절대 창조의 주권 안에서 생긴 것이고 피조물과 하나님은 전적으로 이제 완전 구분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절, 초월적인 절대 타자이시고 그러시면서도 만유를 주관하시는 절대 자존자이신데 헤겔은 이걸 섞고 있다는 거예요. 섞어가지고 무슨 이제 절대정신이 자기를 인식하지 못하다가 어떤 필연적인 자기 내부의 이제 원인에 의해서 외화를 해. 외화, 즉 자연으로 인간 정신으로 어, 자기를 밖으로 표출시켜 가지고 드디어 인식을 시작한다는 거야. 자기를 알아가기 시작한다는 거야. 그러다 역사에 이것이 다 변증법적으로 발전해서 제일 끝에 가가지고 이 절대지라는, 그럼 그건 절대지는요, 절대정신이 자기를 다 파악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는 나다 하고 자기 인식, 이것이 완성된 단계야. 그러니까 이 헤겔에 의하면요, 절대정신이 이 세계를 이끌고 나가는 건 자기 인식의 완성, 자기를 다 알아가기 위하여. 그러니까 헤겔의 신개념 절대정신은 뭐 좀 속된 말로 하면 멍청한 신이지. 자기를 몰라. 자기가 누군지 모르고 있다가 내부에서 꿈틀거리니까 밖으로 자연으로 인간으로 자기를 표출시켜가지고 이걸 변증법적으로 계속 이제 예, 움직여가는데 그 과정 자체가 절대정신 헤겔의 신에게서 이걸 이제 일종의 자기 인식의 과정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 인식의 과정. 그래서 역사의 마지막은 그 절대정신이 자기 인식을 완전히 마스터해가지고 나는 나다라고 절대지에 이르는 거야. 이게 얼마나 이상하고 참 특별합니까? 그래서 철학과 헛된 속임수가 너희를 노력할까 참 조심하라 하신 바울 사도의 골로새서의 말씀대로 이거 헛된 거예요. 허황합니다. 허황합니다. 헤겔은 역사에 많은 영향을 미쳐가지고 칼 마르크스가 헤겔의 변증법을 전부 이제 뒤집어가지고 유물변증법 만들어가지고 이 사람들 많이 못 살게 굴고요. 어, 또 독재에도 이 헤겔의 이 절대정신 이론이 이제 다 이제 소위 백그라운드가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헤겔에게서는 악이라는 게 없는 거야. 악도 어, 부정성도 전부 절대정신의 필요에 의해서 다 나타나게 돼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 윤리고 도덕이고 우리 개체의 책임성이고 없어 이게. 없어. 전부 절대정신이 예, 나타나서 하는 건데 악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헤겔에게서는 악이라는 건 우리 인식 안에만 있는 것이지 모든 존재들은 다 절대정신의 필연에 의하여 어, 이 나타난 것들이야. 물질이든지 모든 것들이 다 그러기 때문에 윤리적인 책임, 도덕, 그리고 죄, 이게 없어요. 없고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에 이제 대속 구원, 그런 게 전혀 의미가 없는 거죠, 이 사람에게는. 음, 그렇기 때문에 칼바르트가 이걸 갖다가 비판하고 있습니다. 바르트뿐인, 뿐입니까? 안티다원은 전부터 비판해 왔어요. 헤겔의 철학은 어디까지 철학이고 인간의 이성의 산물일 뿐이지 계시가 아닙니다. 계시적인 것과 섞여가지고, 섞어가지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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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려고 하니까 세상에 신앙이 없는 사람들 입장에서 어, 그럴듯하네, 이거 일리가 있네, 예, 뭐, 뭐 정신의 변증법이네 하고 이제 그럴듯하게 이제 얘기하지만요. 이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성도들에게는요, 이게 다 불필요한 것입니다. 단 우리가 이걸 예, 좀 이렇게 스쳐가는 이유는 이런 사람들이 이제 기독교회에서 출발했고, 아, 루터의 교인 아닙니까? 교인. 교인이고 신학 공부하던 사람 아닙니까? 그리고 이 철학의 이름으로 영향을 끼쳐 놓은 것이 신학과 얼버무려지면서 많은 이제 문제를 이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헤겔이 이런 주장을 했었다. 아, 그리고 칼 바르트가 이렇게 비판했다. 우리가 이런 점을 이렇게 분별해 가지고 어 이제 예, 세상 지식에 이제 매몰되거나 현혹당하거나 거기에 미혹당하지 않도록 우리가 분별의 지혜를 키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계시하고 이제 철학은 아주 다른 거. 철학은 인간의 이성이 하는 겁니다. 세상 지식이 다 그래요. 이성이 하는 것이고, 계시는 하나님이 위에서 내려주시는 은혜의 말씀이고 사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원이 달라요. 존재에 대한 물음이나 미래에 대한 물음이나 역사에 대한 물음, 모든 것은요, 계시에 토대하고 계시에 복종하고 계시에 온전히 우리가 순응해 나갈 때에, 거기에 의존했을 때에 성령의 감동이 있는 것이고요. 인간의 머릿박, 이 이성에 근거해 가지고 머릿박에서 굴려가지고 말이야 각종 어, 이론을 만들어봐야 그 구원이 없어. 하나님의 계시가 아니야. 복음이 없어. 하나님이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즉 로고스가, 창조주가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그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그 은혜가 세상 지식이나 철학에는 없는 겁니다. 헤겔의 철학에서는요, 십자가 구속의 그 구원의 은혜가 어, 전혀 없습니다. 찾아볼 수가 없어요. 무슨 예수 그리스도가 뭐 어, 역사적 계기의 한 사건 어쩌고 저쩌고 다 쓸데없는 얘기예요. 우리는요, 하나님 말씀밖에 우리 영혼을 의탁할 데가 없습니다. 이런 것들은 참고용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비판해야 될 어, 일종의 지식의 체계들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예, 우리는요, 뭐 헤겔이든 칸트든 누구든 유명한 사람들이 예, 별 얘기를 다 해도 참고는 하되 결론은 성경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복음으로, 어, 그리고 이제 성령의 감화감동으로 다 이걸 처리하고 수렴해 나가야 됩니다. 음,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우리 안티다원티비가 이런 뭐 좀 딱딱한 걸 다뤄보는 이유는요, 하도 어, 이제 지식, 지식들이, 세상 지식들이 교회를 넘보고 말이죠. 이 신학 비슷하잖아요. 이것도 뭐 신을 얘기하는 것처럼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속아 넘어가기 쉬운 거야. 아, 또 불신자들은 이런 걸 대단한 지식으로 알고 뭐 논문 쓰고 막 그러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전에 알고 헤겔은 이런 주장을 한 사람이다. 어, 조심하자. 아, 참고할 것만 참고하고, 어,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이제 귀일하자. 귀일하자. 귀일. 우리가 돌아갈 곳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육십육 권 안에는요, 어, 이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끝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각자에게 있을지어다 하신 말씀. 그 안에는요, 우주 만상 생사 화복, 그리고 내세 금세, 그리고 이제 추함과 아름다움, 하늘과 땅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놀라워요. 전, 이 성경이. 성경은 놀랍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어서 성령으로 거듭나가지고 성령이 우리 안에 계셔서 교회 생활 열심히 하고 예배하면서 성령에 의하여 이 성경을 탐독해 나갈 때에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됩니다. 우리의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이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삼위일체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인간이 아무리 머리빡 굴려서요, 별 과학이고 철학이고 별거 만들어내도 다 하나님의 말씀 육십육 권 안에서 헤엄치는 겁니다. 그 말씀, 내 말이 너희를 심판하리라 하신 말씀대로 어 이제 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이 세계가 다 심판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사랑합시다. 교회를 사랑합시다. 열심히 기도합시다. 이 나라의 적화를 우리가 막아냅시다. 아, 감옥에 계신 손현보 목사님 위해서 우리가 기도합시다. 예, 교회를 핍박하는 모든 거에 대해서 우리가 강한 resistance를 통해 가지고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 체제, 신앙이 보장되는 이 하나님 이제 <clears throat> 섬기는데 아무 지장이 없고 자유하게 할 수 있는 예, 이제 우리의 예, 대한민국의 기본 체제를 잘 지켜서 이제 참으로 이제 적화 쪽으로, 북중 쪽으로, 사회주의로 끌고 가려고 하는 모든 것들에 대하여 우리가 방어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신실하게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해서 예, 애국도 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 영혼의 심령 천국을 잘 만들어서 매일 은혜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기로 하고요. 예, 건강하시고 내일 주일 예배 다 나가, 교회 나가서 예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